모래시계 7,300원. 나비야 비야 이리나.
깔 뭐야? 누구 죽었어?
애들 뭐 난리 났는데? 그 검정색 한 거야?
난 이제부터 흑심을 품을 거기 때문에.
원래도 흑.
그러니까.
<laughs> 애들 뭐 난리 났는데? 주원이 뭐? 주원아, 차주원.
예린아!
아니, 나 살아있는데.
이 성민이!
아니, 주원이. <laughs> 야, 너 죽어.
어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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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안 뛰어! 내가 노래 부르고 싶었어.
너무 두려워.
아, 존나 웃기네. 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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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깔 뭐야? 누구 죽었어? 누구 죽었어? 왜?
성민이.
성민? Oh my god. 나 눈 마주쳤다.
야, 성민이 같이 데리러 가자.
앞에 있다.
야, 내 앞에, 내 앞에.
앞에 있다. 난.
와, 저 새끼 뭐야?
와.
씨발, 야, 어그로 나.
성민이 시체 끌고 가는데?
뭐야 이거?
이거 어떡해?
뭐야 이거?
<laughs> 너, 아, 야, 말하지 마, 말하지 마!
당겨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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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당겨, 나도 당겨줘.
말하지 마, 말하지 마, 말하지 마. 아!
당겨, 빨리 당겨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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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얼굴에서.
못 당겨줘. 이거 당겨주는 거 아니야. 아, 당겨줄 수 있네?
어, 당겨, 당겨, 당겨. 가져가. 한 명 더 있어야 되나봐.
안 당겨. 어, 에바야, 에바야.
아, 아, 일어나, 아!
<laughs> 아, 입을 다물게 할 수 있네, 내가.
아!
됐어.
어, 그래? 몰랐어.
엄마 나 저거 사줘.
뭔데?
나 저 컴퓨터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너 오늘, 이번 달 성적 안 좋았잖아. 엄마랑 약속한 거 있잖아.
엄마랑 그런 약속 한 적 없는.
<laughs>
내가 살 거 다 넣었어.
응?
왜 근데 니만 골라?
이게 뭔데?
너네가 안 골랐잖아.
이걸 왜 사? 아, 이걸 왜 사?
어, 야, 예린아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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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예린아, 너 찌부다 죽어. 어. 그러니까 저 싹다가 좀, 야.
야, <clears throat> 피죽에 올라와봐, 성민아.
네.
그냥 얘도 넣어, 그냥.
야, 차주원 이거.
음.
<laughs>
<laughs> 가자.
개파닥거리네.
Let's go.
아,
갈게.
됐다, 됐다, 됐다.
나는 모래시계 주워사.
아!
어, 미안해, 주원아.
모래시계 7,300원.
<laughs>
나비야, 비야, 이리나, 오너랑 나비,
우린 가자.
아.
눈을 뜨며 오너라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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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라, 뒤로, 뒤로. 뒤로 가세요.
뒤로?
어, 뒤로.
네.
<laughs>
너무
느리야. <laughs>
이거 내 거야. 나만 할 거야.
존나 웃기네.
욕심쟁이잖아.
혹시 모르잖아요. 어, 뒤로 떨어진다. 떨어졌다.
아, 아, 아!
아, 아, 진짜.
깨졌어?
아, 그니까 다 비키라고 했잖아. 다 비켜!
아니, 풍자가 왔는데?
아, 뭐해?
어머.
니들이 개맛을 알아?
야, 돈 채웠네. 가자.
이야, 내 나이가 돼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 느낌도 한 나이요.
아, 소라 좀 옆으로 가봐. 오른쪽으로 좀 더.
느낌도 한 나이요.
아, 닥쳐, 병신아.
나나나나나나나나나.
나와라, 나와라. <laughs> 미친놈인가.
오케이. <laughs> 건데.
주원이 검정색 한 거야?
응, 난 이제부터 흑심을 품을 거기 때문에.
원래도 흑.
그니까.
<laughs> 야, 야, 왕관을 끼고 있어, 너.
어, 그래요?
어, 지금도 끼고 있어.
어허이.
아, 스킨을, 뭐야.
야, 우리 역할을 확실히 나누자, 얘들아. 이거 짐마차를 한 명이 이렇게 드는 담당,
뭐 어떻게 하고 싶은데?
내가 할게.
두 명은 그 아이템 회수하는 담당, 한 명은 정찰병.
와, 야, 3,600원. Shut up, shut up. Get out.
짐은 마차
아니야, 나와.
Get out.
따위 끌지 않는다.
Get out.
짐 같은 소리 하지. 짐 같은 거 꺼져.
<laughs> 어림없지, 어림없지, 어림없지.
아, 난도, 뭐야, 이거. <laughs> 애들 다 왜 숨죽여서 웃기만 해.
<laughs>
<laughs>
어머, 어머, 어머. 이, 자,
이 새끼 바로 깔주슬라고, 이 새끼.
죄송해요.
<laughs> 뒤질래? 잘 가라.
죄송해요.
<laughs> 아, 내가 이겼지롱. 내가 이겼지롱.
어, 왜 다 나한테만 가.
<laughs> I'm the king.
<laughs> 씨발, 왜 다 나한테만.
King of the king.
아, 씨발.
<laughs>